안녕하세요, 겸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첫 브이로그를 찍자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오늘 브이로그로 무엇을 찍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오늘 엑스포 과학공원에서 음악 분수쇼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친한 동생들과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바로 가시죠. 이렇게 엑스포를 도착을 했고요. 지금 이제 차에서 내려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서 뭐를 하는데? 오.
좋은 아이디어잖아.
안녕.
어?
알았어. 어때요? 어때요?
좋아요. 너무 예뻐요.
소준이 먼저.
너무 예쁘고 좋아요.
정원이는?
날씨 좋고 경치 좋고 다 좋아요.
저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엄청도 좋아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경 탈락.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뭐하는 거야? 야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고 딸. 아이고 딸. 무궁화 꽃이.
아 진짜 짜증나.
야호. 아, 재밌다.
아, 진짜 올라가자.
응?
야, 나만 하면 안 되지. 너도 같이 돌려야지. 같이 돌려.
자, 오늘 이렇게 엑스포 과학공원을 갔다 왔는데요. 제가 사실 아까 차에서 찍으려고 했다가 깜빡하고 카메라를 켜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오자마자 켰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은 또 한번 브이로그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